충남대학교 국가안보융합학부는 대한민국 정예장교를 육성하는 국립대학교 유일의 학부로서 2018년 각각 해양안보학 전공, 국토안보학 전공으로 명칭을 변경하고 충남대학교 국가안보융합학부라는 하나의 학부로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충남대학교와 육군본부 간의 협약을 통해 개설된 국토안보학 전공은 군 가산복무지원금 지급 대상자로 선발될 경우 재학 중 4년간 등록금을 지원하며 자유롭고 창의적인 대학생활을 보장합니다. 그리고 군 가산복무지원금 지급 대상자 대비 단일학과 최상위 합격률을 자랑하며 국립대만의 다양한 학습정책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해양안보학 전공은 해군본부와의 계약학과입니다. 충남대학교와 해군본부 간의 계약을 통해 개설된 해양안보학 전공은 입학과 동시에 군 가산복무지원금 지급 대상자로 선발되어 재학 중 4년간 등록금을 지원하며 자유롭고 창의적인 대학생활을 보장합니다. 그리고 장기복무 선발 지원자 대비 단일학과 최다 합격률을 자랑하며 국립대만의 다양한 학습정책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2023학년도는 전년도와 비교해 수시 전형이 어떻게 바뀌었을까요? 국토안보학 전년도 학생부 교과 전형에서는 남자 9명, 여자 2명을 선발하고 학생부 종합전형에서는 남자 9명, 여자 1명을 선발하며 별도의 인성검사를 반영하였습니다. 반면 2023학년도에는 학생부 교과 전형에서 남자 10명, 여자 1명을 선발하고 학생부 종합전형에서 남자 8명, 여자 2명을 선발합니다. 그리고 전년도의 인성검사를 시행하지 않습니다. 다음은 해양안보학 전공의 변경사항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전년도에는 남자 25명, 여자 3명을 선발하고 1단계 선발 비율이 300%이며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국어, 영어, 수학, 탐구 1과목 중 3개 영역 합 9등급 이내로 선발했습니다. 반면 2023학년도에는 남자 24명, 여자 4명을 선발하고 1단계 선발 비율이 전년도 대비 100% 상승한 400%이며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국어, 영어, 수학, 탐구 1과목 중 3개 영역 합 10등급 이내로 변경되었습니다.
국토안보학 전공의 경우 학생부 교과전형에서 남자 10명, 여자 1명, 학생부 종합전형에서 남자 8명, 여자 2명을 선발할 계획입니다. 우선 교과전형에 대해서 안내드리자면 학교생활기록부 교과 성적을 통해 1단계 합격자를 5배수로 선발하고 이후 1단계 전형 결과와 면접, 체력, 신체검사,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적용하여 최종 합격자를 선발합니다. 체력평가의 경우 국민체력인증센터 인증서 및 결과보고서를 제출, 신체검사의 경우 공무원 채용 신체검사서를 각각 11월 24일 목요일 면접고사 당일 국가안보융합학부로 직접 제출합니다. 수능 최저학력 기준은 국어, 영어 및 탐구 합 11 이내입니다. 다음으로 학생부 종합전형에 대해 안내해드리자면 학생부 서류평가를 통해 1단계 합격자를 2배수로 선발하고 이후 1단계 전형 결과와 면접, 체력, 신체검사를 통하여 최종 합격자를 선발합니다. 체력평가의 경우 국민체력인증센터 인증서 및 결과보고서를 제출, 신체검사의 경우 공무원 채용 신체검사서를 각각 11월 30일 수요일 9시에서 12시 30분까지 국가안보융합학부로 제출합니다. 수능 최저학력 기준은 반영하지 않습니다. 해양안보학 전공의 경우 학생부 교과전형에서 남자 24명, 여자 4명을 선발할 계획입니다. 교과전형에 대해서 안내해드리자면 학교 생활기록부 교과 성적을 통해 1단계 합격자를 4배수로 선발하고 이후 1단계 전형 결과와 면접, 체력, 신체검사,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적용하여 최종 합격자를 선발합니다. 체력평가의 경우 국민체력인증센터 인증서 및 결과보고서를 11월 21일 월요일 9시부터 11월 25일 금요일 18시까지 입학본부로 방문 또는 우편 제출합니다. 그리고 1단계 전형에서 학교생활기록부 일부, 2단계 전형에서 신원진술서, 자기소개서, 개인신용정보서, 개인정보 수집, 이용, 제공동의서, 기본증명서, 해당자는 병적증명서 또는 병적기록표를 인터넷 제출합니다. 수능 최저학력 기준은 국어, 영어, 수학, 탐구 1과목 중 세계 영역 등급의 합 10등급 이내입니다.
지금까지 2023학년도 국가안보융합학부 수시 입시 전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충남대학교 국가안보융합학부를 지원하려고 준비 중인 수험생 여러분께서 문의사항이 있으신 경우 연락하실 수 있는 연락처는 다음과 같습니다. 위 전형 일정은 변경될 수 있습니다. 변경 시에는 우리 대학 입학정보 홈페이지에 공지사항을 게시할 예정입니다. 또한 우리 대학 홈페이지 및 모집요강에 기재된 내용과 구두, 전화 등을 통해 인지한 내용이 상이한 경우 홈페이지와 모집요강에 기재된 내용을 우선한다는 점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이번 설명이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었기를 바라며 여러분의 성공적인 입시를 기원합니다.